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한상기 대표님.
예, 네.
네, 멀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예. 강남에서 오는 거는 뭐 전철 한 번만 갈아타면 오니까요. 예, 예.
아, 네네, 네. 아, 오늘 이제 새로 쓰신 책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텐데, 이제 책 얘기 하기 전에 좀 대표님 경력에 대해서 좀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예. 네. 예. 제가 60대다 보니까 경력이 좀 많아요.
네. 기실 것 같습니다.
<laughs> 많아요.
<laughs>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공부는 이제 서울대 컴퓨터공학과랑 카이스트에서 했고요.
아, 예.
그때 80년대에 AI를 했죠. 그러니까 석사 논문으로 문자 인식을 했고, 박사 논문으로 지식 표현이라는 방식, 그러니까 컴퓨터에 우리 지식을 어떻게 표현하는 게 효과적일 것인가라는 걸로 했는데, 그 당시에 패러다임이 이제 지식 기반, 추론과 논증을 기반으로 하는 방식이었죠.
아, 네. 아, 네네. 네. 네. 아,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나온 애플리케이션들이 이제 expert system이라는 것들이 많이 나오고 해서 그때도 굉장히 붐이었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다가 이게 실제적으로 현실 문제에 가면은 굉장히 못 푸는 문제들이 많고, 특히 인간의 인지 문제들을 굉장히 못 풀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네,
인지 문제라는 건 이제 뭐 인식하는 거, 이미지 인식, 문자 인식, 음성 인식, 뭐 자연어 처리, 뭐 이런 쪽이 다 막혀가지고 아, 이 방법으로는 안 되는구나라고 이제 느꼈고, 이후에는 저는 이제 뭐 연구소도 있었고, 그다음에 뭐 삼성전자에서 그 멀티미디어 추진실도 있었고, 전략기획, 이제 본사 전략기획실, 그다음에 잠깐 비서실도 있었고, 그다음에 그 미디어 서비스 사업팀이라는 거 만들어서 우리나라, 예, 그래서 옙이라고 하는 MP3 플레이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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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음, 네, 네, 네. 삼성에서요. 네, 네, 네. 아,
그거를 제가 처음 기획해서 만들었어요.
좀 이렇게 연배가 되시는 분들은 많이 기억하시는 그,
아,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옙이라고 해서 이름도 같이 짓고 그러면서 이제 하다가 벤처 붐이 되면서 나와서 작은 컨설팅, 지금으로 말하면은 뭐 incubation, accelerator 같은 역할을 하는 회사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다가 벤처포트라는 다음에 갔죠.
네, 옙이라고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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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커뮤니케이션 가서 이제 다음에서 전략 대표.
네, 네.
그 당시에 아마 우리나라에서 CSO라는 말을 처음 썼을 거예요, 제가.
아, 그런가요? 그 몇 년, 아, 네네.
예. 2003년에. 2003년에 CSO라는 이제 그걸 만들어서 있고, 일본 가서 일본 다음 법인장을 하다가 들어와서 창업을 한 번 더 했죠.
네, 네, 네. 아, 네, 네, 네,
했고, 그래서
네,
그 회사를 이제 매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에 좀 갔었고, 카이스트에 있다가, 그 다음에 나와서 좀 있다가 세종대학에 가서 또 있다가, 아, 학교에서 더 아이들을 가르칠 거는 내 적성이 좀 안 맞는 것 같다라고 하고, 지금은 이제 그 1인이지만 그 전략기획, 특히 기술 기반의 딥 테크 기반의 이제 전략기획 컨설팅이라든가, 그다음에 정부의 여러 가지 정책, 자문, 그리고 그 기업들 뭐 이렇게 아주 스타트업이 아니라 어느 정도 조금 뭐 시리즈 B나 C 이상을 받은 기업들에 대한 컨설팅, 그다음에 뭐 코스닥 등록된 기업들에 대한 컨설팅, 이런 일들을 쭉 해왔죠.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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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글을 쓰고 책을 쓰고 하는 일들을 해왔는데 그게 제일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글 쓰고 책 쓰고 하는 강연하고 이런 게 있고.
음. AI에 관한 책도 여러 권 쓰셨죠. 네, 네,
예, 좀 제가 그 알파고 전 등장하기 전에부터 예전에 했던 AI지만 새로운 패러다임, 이제 딥러닝이라는 패러다임 보고 이게 굉장히 또 다른 변화로 이끌어 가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그래서 기업들을 그 전에는 제가 이제 소셜 미디어에 대한 강의를 하고 소셜 미디어에 대한 책을 썼다가 아, 이제 바꾸자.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AI를 그때부터 강의하기 시작했고, 중요합니다.
네, 네, 음,
이제 기업들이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네,
모든 이제 소프트웨어는 AI 소프트웨어 되고 모든 프로덕트는 이제 AI 뭐 AI하고 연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음, 네, 네, 음, 네,
뭐 이러고 다녀도 소용이 없었는데 알파고 하나가 이제 딱 정리를 해줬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네, 네,
<laughs> 저 이제 그 전에는 왜 해야 되나요?
네, 네, 음, 네, 네,
하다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얘기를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AI 스타트업들이 많아지면서 여러 자문들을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여러 자문들을 했고, 정부의 여러 정책들에 제가 참여를 했었는데, 뭐 지능 정보 기술이라든가 아니면 그 다음에 가장 크게 많이 했던 게 이제 그 문재인 정부 때 했던 데이터 댐, 데이터 경제 전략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AI dataset 구축 사업 한 4년 정도 제가 총괄기획위원으로 같이 참여하고 뭐 품질위원으로 참여하고 그러면서 그 어떤 것들을 만드는 게 좋을 것인가 기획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는 그런 dataset을 구축하는 회사의 프로젝트를 컨설팅을 해줬죠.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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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네, 네.
프로젝트를 컨설팅 해줬고, 그리고 동시에 이제 책방을 하나 합니다, 제가.
아, 네네.
책과 얽힘이라고 하는 과학기술, 예, 강남의 논현동에 책과 얽힘이라고 하는 책방을 하나 하고 있습니다.
그 강남에, 예, 네. 그 얽힘의 의미는 뭔가요?
양자 얽힘의 얽힘으로 가져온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물리학에서 양자 얽힘의 얽힘인데, 이게 두 입자가 서로 관계를 하면은 우주의 끝에 가도 이 입자의 그 상태가 결정되면 이 입자의 상태가 같이 결정이 되잖아요.
물리학의 얽힘. 예, 네, 네, 어, 네, 네, 음, 네, 네,
이게 이제 양자, 얼마 전에 그 작년인가요? 이것 때문에 이제 노벨상 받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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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entanglement라고 하는, 그러니까 quantum entanglement라고 하는데, 그 현상이 너무 매력적이고 신기하기도 하고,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분석을 못하지만, 예, 뭐 여러 가지 이론들은 있지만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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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책과 얽히면 영혼이 얽힌다라는 <laughs> 개념으로 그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이제 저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굉장히 긴 경력을 가지고 계신데, 이제 그 와중에 또 AI의 어떤 두 가지 접근 방법을 이제 살짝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굉장히 길게 보신 입장에서 아직 이제 AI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러니까 초창기 AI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인간의 추론의 방식을 닮아가려고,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모방해서 또 사고 능력을 기르려고 이렇게 해오다가 이제 제가 알기로는 그러다가 이제 뭐 computing capa가 거기에 미치지 못하니까 이제 잠깐 뭐 흔히 얘기하는 AI winter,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겨울이 좀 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뭐 GPU들이 이렇게 막 발달하면서 사실 어떤 추론 능력이라기보다는 통계적인 기법이라고 할까 일종의 네, 그 뭐 말씀하신 딥러닝, 네, 엄청난 데이터들과 뭐 통계적 기법이라고 할까, 뭐 전문적으로 뭐라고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그게 이제 머신러닝, 딥러닝이라는 그 기법이 오면서 이제 저희가 여기까지 온 걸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는데, 네, 네,
네. 데이터. 네. 네. 그러니까 AI가 크게 세 번의 웨이브가 있었어요.
세 번의 웨이브요.
예, 그러니까 1956년도에 이제 처음으로 일단의 학자들이 존 맥카시, 뭐 마빈 민스키 이런 AI의 원로들이 야, 컴퓨터라는 게 생겼는데 우리가 컴퓨터로 인간의 지능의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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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다트머스 대학에서 모여가지고 첫 번째 AI 심포지움을 했죠.
네, 음,
그때 존 맥카시 교수가 이제 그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단어를 만들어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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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은 이제 이게 개념적으로 컴퓨팅 모델로 지능을 접근할 수 있을 거야 라는 거를 제시한 사람은 앨런 튜링이고, 그래서 이제 앨런 튜링이 아주 예, 그렇죠.
네. 그 유명한 튜링, 네, 네,
이 그 뭐라 그러나요? 정말 오리진이라고 한다면, 이제 학자들이 시작을 했고, 그때는 탐색이라는 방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문제를 찾아가는 방식으로, 이 방식도 아직도 쓰여요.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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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뭐 알파고에서도 일부 쓰였고, 그 다음에 했던 방식이 이제 80년대에 지식을 표현하고 추론 엔진을 붙여가지고 우리가 인간, 그때는 이제 symbolic approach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기호주의적으로 이런 개념들을 잘 표현하고 안에다가 뭐 여러 가지 이제 지금 semantic web 같은 형식으로 이제 표현하고 그리고선 추론을 잘하면 우리가 주어진 문제를 좀 풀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접근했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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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때는 데이터 뭐 파워 뭐 컴퓨팅 파워 이런 것보다는 그 모델 자체가 아무리 지식을 집어넣고 그 로직을 집어넣어도 결국은 뭐랄까요?
네, 네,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경우들이 발생해요.
네, 네, 네,
세상에 모든 문제라는 게 logically inference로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충돌이 벌어지고 뭐 이런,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풀어나갈까, 인간의 지식을 다 때려 넣는다라는 것도 사실 그렇게 가능한 일은 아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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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사이크 프로젝트라고 해서 그 10년 동안 인간의 지식을 표현했던 적도 있어요.
음,
결국 그 프로젝트도 결국은 이제 실패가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80년대 후반, 물론 더 50년대부터 나왔지만 후반부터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artificial neural network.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인공신경망이라는 구조를 갖고 perceptron부터 시작해서 이걸 갖고서 이제 저도 여기에 관심이 많았어요.
Neural network. 예, 네, 네, 음, 네, 네. 그게 80년대 후반에 이미 나왔던 접근인가요?
그러니까 졸업, 예, 그렇죠. 50년대에 이미 나왔고요.
아, 그래요? 네, 네,
마빈 민스키가 이제 그거 갖고는 XOR 못한다 이래가지고 이제 한 방에 이제 날아간 적이 있는데, 그러면서 그때는 connectionism이라고 그랬어요.
음, 네.
연결주의.
Connectionism. 네, 연결주의.
예.
네,
그래서 이제 졸업할 때쯤 돼서 이거 되게 재밌고 매력적인데, 문제는 뭐냐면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갖고 계산을 해야 되는데 레이어도 이루어져야 되고 그 당시 컴퓨터로 이거 하기가 너무 어려웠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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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이제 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에 좋은 알고리즘들이 나오고 데이터가 충분히 생기기 시작하고, 데이터는 바로 인터넷 때문에 생겼죠.
네, 네,
인터넷 때문에 생기고 이러면서 모델을 바꾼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지식을 넣고 추론을 해서 어떤 해결을 찾아내자, 솔루션을 찾아내는 방법이 아니라 데이터를 통해서 모델을 진화시켜서 학습을 시켜서 이 모델이 주어진 문제를 풀 수 있는 모델이 되게 하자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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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가 이제 러닝하는 방법을 완전히 이제 neural network 기반으로만, 머신러닝은 다른 알고리즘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clustering도 하고 뭐 이런데 벡터 스페이스에서 뭐 찾고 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이거 말고 이제 데이터를 굉장히 집어넣으면서 데이터를 통해서 모델이 만들어지는 방법으로 간 거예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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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bottom-up이죠. 아까 제가 말한 symbolic은 top-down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논리적인, 예, 논리적인 접근이었고요.
집어넣고, 예, 그렇죠.
네, 네,
이거는 bottom-up으로 모르겠어 할 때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이놈이 똑똑해지게 만들자.
네,
근데 데이터도 많아졌고 컴퓨팅 파워도 세졌고 이러면서 이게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고, 게다가 이제 뭐 제프리 힌턴이라든가 얀 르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등장하면서 굉장히 뛰어난 알고리즘들이 등장해서 실용성이 생기고, 그래서 못 풀었던 뭐 문자 인식의 문제부터 시작해서 음성 인식 이런 문제들이 상당히 비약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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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딥러닝의 시대가 된 거고요.
네,
딥러닝이라는 말 자체는 이제 제프리 힌턴 교수가 만들어낸 말이고, 이렇게 계층이 층층이 있는 네트워크를, neural network를 갖고선 학습하는 것을 우리가 딥러닝이라고 하자.
네, 네, 음, 네.
이렇게 한 건데 굉장히 매력적인 말이죠.
음, 음, 음.
뭔가 굉장히 깊이 있는 <laughs> 학습인 것 같으니까. 네.
근데 이제 인공지능에는 딥이라는 단어가 자주 쓰이네요.
이것 때문에 그렇게 쓰였고요.
IBM에, 근데 IBM의 그 딥블루라고 있잖아요.
옛날 딥블루 있었죠.
예.
그거는 뭐 그 딥러닝 방법은 아니고요.
딥을 좋아하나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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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름이 딥블루.
그냥 딥블루였고요.
네. 네.
뭐 저거 은하수를 건너가는 히치하이커의 그 얘기에도 저기잖아요.
네. 네.
Deep Thought라는 게 등장하잖아요.
Deep Thought라는 게 있죠.
예.
네.
걔가 왜 700만 년 동안 계산해가지고 우주의 비밀이 무엇인가 그랬더니 42, 42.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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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IT 하는 사람들은 이 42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해요.
네. 아, 네.
그래서 뭐 코드 42, 예, 42, 예, 예.
아, 우리나라 기업 중에 42닷이, 예.
그게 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거기서, 아, 네, 네.
뭐 그다음에 프랑스에서 왜 새로 만든 교육 시스템 에콜 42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42도 그거예요.
네, 네.
예.
그 딥러닝이 일반인들이 인식을 하게 된 게 이제 알파고가 이세돌의 바둑을 이겼을 때인데 그때 사실 충격을 준 이유가 이제 제가 기억하기로는 체스나 뭐 장기 같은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도 경우의 수가 한정적일 것 같은데 경우의 수가 무한대 일 바둑을 인공지능이 이제 뭐 가장 잘하는 이세돌이라는 사람을 이겨버리니까 저희가 그때 전 세계적으로 사실 엄청난 충격을 받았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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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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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중요했죠.
예.
네.
그리고 나서 엄청나게 뭐 4차 산업혁명의 어떤 충격이라고 그럴까, 한국 사람들이 그런 시기를 한번 겪은 다음에 사실 그 하이프가 조금 내려가다가 이제 제가 사실 요즘 조금 궁금한 거는 딥러닝이 알파고로 그 바둑으로 이제 충격을 줬는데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또 이제 화제가 되고 있는 이 챗 GPT는 이제 대화형 텍스트로 이제 대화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제가 이제 얼핏 봤을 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왜 화제가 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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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일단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고 두 번째 벌써 이제 7, 8년 전에 그 알파고가 이제 이세돌을 이겼을 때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 chatGPT 정도는 뭐 당연히 5, 6년 안에 언젠가 한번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올 거라고 예측할 수 있는 어떤 애플리케이션인데 이게 지금 이렇게 세상에서 엄청나게 이렇게 충격을 주고 화제가 되는 이유가 뭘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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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고전해요.
네,
알파고가 딥러닝 방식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알파고는 딥러닝은 아주 일부 쓰였고요.
네, 네, 네,
실제로는 뭐 몬테카를로 tree search라든가 아니면 강화학습 이런 방식들을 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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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 개의 모델들을 통합해서 조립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게 100% 딥러닝 방식으로만 했다라고 얘기하기 좀 어렵고요.
네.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그쪽은 이제 딥마인드 애들은 그 이후에도 계속 강화학습을 많이 썼고요.
네, 네, 네. 음, 아, 그래요?
네, 예.
네, 네,
물론 뭐 강화학습도 크게 보면은 이제 머신러닝의 방법 중에 하나니까. 근데 어쨌든 chatGPT 얘기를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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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가 가장 편리하게 사용하는 의사소통의 방식은 역시 언어잖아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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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화, 지금 오늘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사람이 언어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얘기하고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생각보다 많이 차지하고요.
네, 음,
그리고 그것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네,
근데 우리가 그동안 겪었던 이 대화형 AI, conversational AI라고 해서 사실은 마이크로소프트는 한참 전에 몇 년 전부터 이거를 자기네의 핵심 주제로 가져가겠다고 선언한 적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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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대부분 우리가 보고 있는 챗봇들은 굉장히 정해져 있는 좁은 도메인에서 문제를 풀거나 아니면 어떤 대화의 그 수준이 굉장히 낮거나 아웃풋의 수준이, 그리고 실제로 사용성이 굉장히 별로였단 말이에요.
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지금도 카카오톡에서도 하고 뭐 어디 가면 챗봇 쓰세요 뭐 이런 거 하는데, 근데 챗GPT는 이제 2020년에 나왔던 GPT-3라고 하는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GPT 3.5를 만들고 Instruct GPT라고 하는 걸, 그 다음에 이거를 완전히 대화형으로 만든 거예요.
네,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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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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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나왔는데 사람 일반인들이 느끼기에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GPT-3부터 상당히 이제 놀라워했어요.
아, 네, 네, 네.
왜 그랬냐는 뒤에 좀 말씀드릴게요.
그게 한 2020년 정도. 예, 예, 네,
2020년인데 그때부터 수많은 이제 회사들이 그 방법으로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초거대 언어 모델이라고 쓰는데, 이거는 이제 네이버 언어고 사실 이제 거대 언어 모델이죠.
네, 네, 음, 음, 거대 언어 모델.
대형 언어 모델, 대형 언어 모델인데 이 방법으로 접근하니까 굉장히 놀라운 결과가 나온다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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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수많은 기업이나, 수많다기보다도 주요 리딩 기업이나 연구소나 다 이 LLM을 갖고선 문제를 풀어가려고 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왜 LLM을 선택했냐? 기본적으로 language는 텍스트니까 텍스트 굉장히 많잖아요. 데이터가.
네, 네, 네,
인터넷에 다 텍스트잖아요. 그다음에 데이터 사이즈가 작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미지나 영상에 비하면 굉장히 작은 사이즈들로 이루어지잖아요, 우리가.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데이터를 많이 모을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들어가는 cost, computing power가 좀 덜 필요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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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네요.
이미지나 비디오에 비해서. 그래서 접근하기가 좀 좋았는데, 이렇게 된 거를 처음에 작년 2022년 11월에 얘네들이 공개했을 때는 거기 앞에 가서 보시면은 이거는 무료로 쓸 수 있는 리서치 프리뷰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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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리서치 프리뷰.
이거 연구의 프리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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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무료로 쓸 수 있다.
그래서 얘네들이 왜 그랬냐면 이 방법이 처음에는 한 40명의 사람들이 질문과 대답을 만들어서 넣어줘요. 학습을 한 이미 이제 학습되어 있는 pre-trained 되어 있는 3.5 버전의 GPT에다가 자, 질문은 이렇고 대답은 이런 게 좋은 사례야 라는 걸 알려주는 거를 하고, 그 다음에 얘가 우리가 준 질문에 대답을 생성하게 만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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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답을 생성하면 이거 human evaluator들이 이걸 갖고서 이게 얼마나 적당한 대답인지 좋은 대답인지 평가하는 점수를 줘요.
네. 음, 아, 그러니까, 음,
이거를 이제 Reinforcement Learning with Human Feedback, 그래서 RLHF 이렇게 쓰는데 발음하기 좀 안 좋아요.
음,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human feedback을 통한 강화학습을 시킨 거예요. 그리고 policy를 반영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 과정을 통해서 했는데 더 많은 피드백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공개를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일반인의 피드백을 데이터화 시키려고, 예, 예,
프롬프트라고 하는 우리 질문을 어떻게 주는지 그 질문에 대답이 나오면 사람들이 얼마나 거기 보면 좋아요, 싫어요가 있다고요.
네, 네. 피드백을 이제, 네, 네,
이걸 갖고서 피드백을 갖고 그 자체적으로 자기네들이 지금 hire한 애들이 케냐에 있는데 케냐에서 시간당 2불씩 받고서 그걸 해주고 있어요.
네,
평가를 해주고 있는데 이게 자기들이 상상할 수 있는 게 한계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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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오픈을 한 거죠. 전 세계 사람들이 무슨 질문을 하는지, 그 질문에 나온 대답은 어떤지.
네, 네, 음, 네,
그래서 거기 보면 분명히 우리는 이것을 가져다가 다시 재학습을 할 것이고 연구에 활용할 것입니다라고 명시돼 있었어요.
음, 네, 네, 네,
명시돼 있어요. 그래서 MIT Technology Review에 그 지난달인가 인터뷰한 게 나왔는데 초기 멤버들이 놀랬다는 거예요.
음, 네, 네, 음.
자기네들도 이렇게 기대한 적은 없다는 거예요.
기대 이상의 그, 예, 네,
그러니까 1억 명이 쓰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안 하고 그냥 오픈을 했는데 관심 있는 사람 좀 쓰겠지 하고 오픈했는데 폭발적으로 이제 그래서 1억 5천만 명이 네, 그러니까 본인들도 놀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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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거의 뭐, globally 가장 많이 회자되고 있는 단어, 예, 네,
왜냐하면 이거 대답을 만들어내는 걸 추론이라고 그러는데 이것도 inference라고 그러는데 프롬프트 집어넣고 inference 하는데 다 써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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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GPU를 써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돈이 엄청 들어요. 어쨌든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사람들이 AI라고 하는 것이 지금도 많이 쓰이고 있지만 가장 편리한 언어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질문과 대답을 할 수 있다, 얻고 그 대답이 제한이 없다라는, 무엇을 물어봐도 대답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이제 처음 느껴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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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대답의 수준이 꽤 괜찮아.
네,
놀라울 정도로 말도 아주 잘 구성하고 굉장히 쓸모 있어 보여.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 초안을 만들어 주세요. 뭐 이러면은 너무 괜찮게 나오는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코딩을 해주는 것도 아주 적당하게 쓸모 있는 수준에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제 이게 확 퍼졌죠. 사람들이 이제 열광하기 시작했죠.
네, 예.